시편 80편 1절부터 이제 아삽이라는 시인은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자에 비유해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은 종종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자로 비유하고 있고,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오셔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해 달라고 여러 곳에서 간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 미가서 5장 2절과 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자가 되실 성자 하나님을 보내실 것을 예수님 탄생 700년 전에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나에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 끝까지 미치리로다. 아멘. 맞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근본이 영원에 있으신 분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다는 거예요. 베들레헴이 뭐냐면 빵집이에요. 우리가 성찬할 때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빵을 먹잖아요. 이 빵집에서 태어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그 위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양처럼 기르시게 될 것이고, 그가 창대하셔서 땅끝까지 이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바로 누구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이 예언이 성취된 것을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선한 목자가 되시는 성자 하나님이시고요, 당신의 양들을 부르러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 안에 있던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그 말씀 밖에 있던 이방인들까지 구원하시기 위해서 한 우리 안으로 모으실 것이다. 그들을 다 구원해서 이방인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구원해서 한 우리 안으로 모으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 만드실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해서 양 우리 밖에서 사나운 짐승인 이 사탄 마귀 귀신들에게 시달리던 우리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르시는 그 안전한 우리 안으로 예수님은 인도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에 여러분 감사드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우리 바깥에 있었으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셔서 우리를 우리 안으로 인도해 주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죄와 사망 가운데 아직도 시달리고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 사실에 감사하시면 우리 하나님께, 우리 아기 예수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탄생하시자 가장 먼저 이 기쁜 소식을 천사들로부터 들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이 베들레헴 지역에 있던, 베들레헴이 뜻이 뭐라고요? 빵집. 이 베들레헴 지역에 있던 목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귀 기울여 말씀을 잘 들으신 성도님들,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베들레헴 지역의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알게 하셨는지 깨닫게 하실 거예요. 깨달으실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영의 떡이 되신다, 빵이 되신다 라는 것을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구약에서 예언된 선한 목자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목자들에게 오셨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이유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한밤중에 밖에 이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던 베들레헴 지역의 목자들에게 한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그들에게 쫙 비치고 그들은 두려움에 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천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온 백성들에게 전할 기쁜 소식을 너에게 가지고 온 것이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니라. 아멘. 그리고 이 말씀 후에 갑자기 그 천사 함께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보였는데 그 천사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찬송을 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이 찬송 후에 천사들은 하늘로 떠나갔고요. 목자들은 이 가축들이 있는 헛간들을 찾아갔는데 구유에 있다 그러니까 헛간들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천사의 말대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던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참 구유에 누워있다는 것도 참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왜? 짐승들의 밥통이잖아요. 우리의 영의 양식이 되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발견한 이 목자들은 그들이 본 놀라운 사실을 마리아와 요셉에게 전했고요. 그들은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를 만난 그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다시 목자의 일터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제 목자에게 나타난 천사들이 하나님께 찬양한 그 내용에 우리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 천사들은 이렇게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우리는 이 천사들의 찬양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시기 원하셨는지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를 주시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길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하늘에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즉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우리 인간들 구원하심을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기뻐하셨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안타까운 일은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평화를 주시기를 원하셨지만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누리기를 원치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 인간들은 정말로 평화를 원하고 있을까요? 언뜻 생각해 보면요, 우리는 평화를 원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주시길 원하시는 그 평화를 원하지 않는 모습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한각 가정만 보아도요, 부부가 싸우고 늘 갈등하고 불신하고 미워하고 이혼하는 가정이 이 세상에 너무나도 많아요. 세상에서 평화를 누리는 가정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가정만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는요, 형제 자매들 간에도 가정에서도 갈등과 미움과 불신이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가정에만 머물러 있습니까? 아닙니다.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에서 우리 인간들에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 인간의 삶에는 여러분 평화가 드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역사를 보면요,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미국의 이제 역사학자 윌 듀란트라는 분이 연구를 해보니까요, 최근 인간의 역사 3500년의 역사를 기록해 보니까 3500년이 기록된 역사예요. 근데 전쟁이 없었던 시기는 단지 7.7%, 270년에 불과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야, 그러니까 인간의 이 역사는요, 전쟁으로 가득한 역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과연 우리 성도님들께서는요, 우리 삶 가운데 도대체 몇 퍼센트의 평화를 누리고 사시는지 모르겠어요. 100% 평화를 누리고 사시는지, 아니면 내 평생 살아보니까 한 10%도 안 된다, 이렇게 사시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원하셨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은요, 전쟁이 끊이지 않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인사를 할 때 뭐라고 인사를 합니까? 샬롬. 샬롬이 무슨 뜻이에요? 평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평화를 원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님은 진정한 평화를 주시기를 원하셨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입으로는 평화를 말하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평화를 거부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게 돼요. 누가복음 19장에 보면요, 유월절이 다가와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의 겉옷을 예수님의 가시는 그 길 앞에 카페트처럼 깔아드립니다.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이렇게 환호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아멘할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사실 보면 아멘할 얘기가 아니에요. 사실 그들은요, 예수님을 로마의 폭정에서 해방시켜줄 정치적 메시아로 환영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왕으로 본 거예요. 만왕의 왕으로 본 게 아니라 정치적 왕으로 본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의 왕이 되시면 그 대단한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독립시키시고 세상 가운데 가장 위대한 국가로 만드실 것을 희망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이것을 위해서 로마와 전쟁도 불사할 것을 지금 결심하면서 이렇게 환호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천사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찬양케 하시면서 땅에 평화를 주실 것을 선포하셨지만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화가 어디 있다 얘기하고 있어요? 하늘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평화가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즉 평화와 영광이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땅의 평화를 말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이것은요, 그들이 진정 이 땅에서의 평화를 원치 않는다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표현이에요. 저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외침을 보면서요, 이런 모습이 우리 인간들의 모순된 모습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에게 평화를 주시길 원하시지만 우리 인간들은 입술로만 평화를 말하고 있고 그들의 속에는 진정 평화를 원치 않고 있다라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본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인간들 보면요, 앞에서도 말한 대로 가정이나 인간관계나 학교나 직장이나 정치계나 문화계나 종교계나 국가들 간의 관계를 보면 어느 분야이든지 겉으로는 평화를 원한다고 말하면서 실상으로는 서로 분열과 다툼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반목과 심지어는 전쟁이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이율배반적인 모습이 타락한 우리 인간들의 진정한 모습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던 거예요. 겉으로는 평화를 말하고 있지만 그들의 삶은 정반대로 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서 이런 열렬한 환호를 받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에 가까이 오시자 그 성을 보시며 이렇게 한탄하시면서 예수님이 우셨어요.
너도 오늘 예루살렘 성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너의 눈에는 감추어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너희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즉 원수들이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릴 공격력 흙 언덕을 쌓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너의 자식들을 땅에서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으리라. 이 예수님의 말씀은요, 말로만 평화를 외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의 수도 예루살렘 성이 앞으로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될 것을 예언하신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예언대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난 다음에 자신들이 원하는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가 안 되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난 다음에 로마로부터 독립전쟁을 합니다. 그부터 주 70년부터 로마의 대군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많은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고요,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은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완전히 초토화가 됩니다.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로 끌려가게 되고요. 그 후로 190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땅에서 살지 못하게 되면서 평화를 완전히 잃어버리는 그런 백성이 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는 바로 예수님의 예언대로 이루어진 말씀입니다. 입술로만 평화를 얘기하고 그 마음속에 진정한 평화를 원하지 않는 자들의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신 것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깨달으셔야 돼요. 오늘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너무나도 기쁜 날이지만 사실 우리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 너무나도 안타까움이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길 원하셨지만 우리 인간들은 말로만 평화를 말하지 실상은 평화를 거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만 보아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과 하마스와 레바논 전쟁을 보아도 그렇지 않아요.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도 보니까 지금 평화를 원합니까? 서로 싸우기를 원해요. 싸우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작은 우리 삶의 여러 모습을 보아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깊은 성탄절에 결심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평화를 우리는 반드시 이루어 나가야 된다. 이런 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를 왜 우리가 평화를 못 이루느냐? 나의 죄악된 모습 때문에 못 이룰 때가 많아요. 나의 고집, 나의 아집 때문에 잃어버릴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이 정치인들처럼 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가정이나 친구 관계나 이웃과의 관계나 직장이나 교회에서 평화를 이루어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머물고 있는 그 작은 곳들에서 우리가 평화를 이루어 나가게 되면 이 땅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크리스찬 통해 평화가 가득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이 이렇게 찬양을 한 거예요. 천사들이 오늘 찬양한 그 찬양의 내용을 잘 여러분 명심해야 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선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서 이미 영광 받으셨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은 우리 크리스찬들 삶 속에 평화가 이루어져야 이 땅에는 평화가 가득해진다라는 의미를 가진 찬양이다라는 거예요. 부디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께서는요, 오늘 이 기쁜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이 되겠노라 라고 그 마음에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는 곳에는 반드시 분열과 싸움이나 미움이나 시기 질투가 있는 곳이 아니라 평화를 만들겠다, 이렇게 결심하셔야 돼요. 평화를 만들어 나가야 돼요, 여러분들은요. 예수님께서는 팔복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 여기서 화평케 하는 자라는 뜻이 뭡니까? 영어로 피스메이커예요. 평화를 만드는 자다라는 뜻입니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복이 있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가는 곳마다 평화를 이룬 사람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성민교회 성도님들은 야, 정말로 성민교회 성도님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는 칭찬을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이런 칭찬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들이 먼저 우리 마음의 평화를 이루어야 되고요. 마음의 평화가 없으면 절대로 평화를 못 만들어요. 그리고 영적 평화와 우리 삶의 모든 분야에서 평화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올해 이 성탄절 이후부터는요, 이런 평화를 저와 우리 모두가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평화를 만들겠다, 내 삶 속에 내가 가는 모든 곳에 평화를 만들겠다라고 결심하시는 분들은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아기 예수님 감사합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